지금 박정환 구단이 내가 생각할 때는 개인적으로 조국수님에 이어서 좀 나이가 먹어도 계속해서 성적을 낼 수 있는 선수다라고 내가 인터뷰를 계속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방, 얘기를 여러 번 했는데, 최근 그거에 비하면 서른 살 막 넘었다고 예전보다 조금 못 미치는 성적이 나오는 것 같은데, 그거에서 뭐가 부족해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해요?
어, 일단은 요즘에 좀 인공지능 시대가 되다 보니까 다들 실력이 너무 강해져서 예전만큼 그런 조국수님만큼 느낌은 잘 내기 쉽지 않은 시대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역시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조금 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바둑에 대한 애정도 더 가지고 좀 더 배운다는 마음으로 공부하고 임한다면은 저도 충분히 더 앞으로 좋은 성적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도 박정환 구단 실력을 생각하면 솔직히 삼성화재배에서 딩하오한테 역전패 당했던 바둑은 우리가 너무 놀랐거든. 그 바둑은 무조건 이겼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
그 바둑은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두고두고 아쉬운 일이고 팬분들께서는 더 아쉬워하셨을 것 같은데 좀 가끔씩 요즘에 그런 계산의 문제가 좀 나오는 것 같고 좀 제가 확신을 못 가져서 조금 더 빨리 승부를 보려고 하는 저의 문제점이 잘 드러난 대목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런 부분을 좀 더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옛날보다는 종반전에 대한 자신감이 조금 부족해졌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니까 승부를 서둘렀다가 그런 일이 발생해요.
네, 맞습니다. 좀 예전보다는 계산이나 후반 쪽이 자신이 없는 건 아닌데 뭔가 좀 확신이 없어서 뭔가 승부를 빨리 보고 싶다는 그런 게 컸던 것 같고 좀 더 큰 승부니까 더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올해 박정환 구단 조금은 아쉬웠기 때문에 내년에 이게 케이비리가 아니더라도 나는 한 서른다섯 살 거의 마흔 살 돼서도 세계대회를 우승할 수 있는 기사는 박정환 구단이라고 항상 유튜브에서 얘기를 하는 편인데, 좋은 성적 꼭 기대할게요.
네, 저도 열심히 하겠고요. 동네바둑 유튜브 저희 부모님이 정말 좋아하시는데 앞으로 많은 사랑과 관심 가져주시면 저도 역시 활약하면서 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고마워요.